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11월 1일입니다. 11월의 첫날입니다. 오늘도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천천히 뿌리하고 천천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약간 탄환상 있고 성장점은 다 살아있네요. 성장점은 다 살아있고요. 자, 이거는 명명품 우미입니다. 우미. 자, 색깔도 잘 들었습니다. 뿌리도 뭐 사람들 아무 지장 않고 탄환상 있는데 다 새 뿌리가 잘 내렸네요. 자, 1번 뿌리. 1번은 명명품 우미입니다. 그 호피 복륜입니다. 호피 복륜이고요. 촉수는 두 촉이고 크기는 10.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엄마 촉이고요. 이런 식으로 복륜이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엄마 촉에 이런 식으로 복륜이 들어가고 가끔 좀 신화촉이고요. 자, 호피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자, 노랗게 명명품 하여튼간에 이 옆도 까랑까랑하고 완전히 좋네요. 자, 호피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색상이 잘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자, 깨끗합니다. 자, 깨끗이 잘 들었습니다. 호피 무늬 이리 봐도 호피 무늬도 잘 들고, 엄마는 복륜 무늬가 잘 들었고 3반 복륜 같이 잘 들어 있고요. 자, 이것도 잘 들어 있고요. 이거는 호피 무늬가, 신화에는 호피 무늬가 잘 나왔네요. 노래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1번 명명품 우미 두 촉에 금액은 26만원입니다. 2번 뿌리 그런 대로 괜찮네요. 탄화상도 없고. 자, 이거는 명명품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자, 온누리. 자, 2번도 명명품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두 촉이고요. 크기는 9cm에 넓이는 1cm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쫙 되어 있고요. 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온누리, 정통 온누리 딱 엽새도 정통 온누리 엽새네요. 자, 이쪽에도 자 보시고, 이쪽에도 한번 보시고, 이쪽에는 약간 점이 찍혔네요. 자, 그런데 신화에는 깨끗합니다. 한 개도 뭐 흠잡을 데가 없는 난초입니다. 여기서 3반 무늬가 딱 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3반 무늬가 안 들었습니다. 자, 2번 온누리 두 촉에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중투입니다. 중투. 자, 뿌리는 괜찮습니다. 뿌리는 괜찮고 약간 탄현상 있는데 뿌리는 괜찮고요. 자, 쫑대 하나에, 자, 중투입니다. 3번은 중투입니다. 중투이고요. 한쪽에 쫑대 하나 있고요. 크기는 9cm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입장이 엄청 느립니다. 여기 보시면 입장이 엄청 느린 강엽입니다. 중투치고는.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완전 강엽에 쫑대가 하나 있습니다. 쫑대는 난초는 쫑대에서 이제 발전을 많이 했는 건 모르겠습니다. 일단 난초는 깔끔하게 각도 잘 쓰고 약간 송정이나 그 진주 수필이 좀 나네요. 자, 난초는 엄청 좋은 중투입니다. 까랑까랑 벤이 까랑까랑 중투입니다. 벤이 까랑까랑하고요. 이것도 잘 이런 식으로 딱 넘어지지 않고 딱 올라와 있고요. 중투 색깔도 잘 나오고 있는 난초입니다. 3번 중투 한 촉에 쫑대 하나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4번. 자, 뿌리 깨끗이 좋네요. 뿌리 좋고요. 자, 중투로 갈지 호로에서 멈출지 3반 호에서 멈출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난초는 좋네요. 밴도 좋고. 자, 뿌리는 좋습니다. 4번은 3반 호입니다. 한쪽에 1cm나 있고요. 크기는 6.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3반 호가 쫙 들었습니다. 전체 다 3반 호식으로 이런 식으로 잘 들어있는 난초. 이 배를 한번 보십시오. 배는 엄청 까랑까랑한 배입니다. 자, 여기도 보시고 여기도 한번 잘 보십시오.
그리고 신화에도 잘 선반호가 잘 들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 소입장에도 선반호가 잘 가운데로 잘 그래. 이 중투로 터질지 안 터질지, 중투로 터지면 이 밴이 엄청 좋습니다. 중투로 터져도 여기 보시면 밴이 엄청 좋은 밴입니다. 자, 식으로 가운데로 쫙 가 있습니다. 중투로 터질지 뭐로 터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자, 위에서도 쫙 보여드리고. 4번 3반호 한 촉에 1신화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약간 탄현상 있는데 뭐 뿌리는 괜찮고 요 자마탄 게 잘 달려 있고요. 뿌리는 좋습니다. 성장점도 살아 있고요. 자, 노코입니다. 노코. 5번은 노코입니다. 노코이고요. 촉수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4cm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호식으로 노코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잘 들었죠. 이 밴 한번 보십시오. 밴이 다 오가져가고 힘도 엄청 있습니다. 엄마 쪽에서 신화 쪽으로 나오면서 더 발전해갖고 밴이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이런 식으로 노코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호로 해도 될 정도로, 호로 해니까 노코는 터져서 노코로 했습니다. 제가. 자, 이런 식으로 밴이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자, 중투로 갈지 뭐로 갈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노코입니다. 밴 한번 보십시오. 밴 까랑까랑하고 백을도 엄청, 이것도 까랑까랑 백으로도 엄청 깊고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요 신화에도 잘 나왔네요. 5번 노코 두 촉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6번 뿌리 깨끗이 좋네요. 자, 뿌리도 깨끗이 다 세 가닥 다 좋고요. 자마도 한 개 잘 붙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자, 항산반입니다. 자, 진청이 항산반. 6번은 3반 항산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8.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3반이 잘 들었습니다. 3반에. 자, 이 밴도 밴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도 끝에도 3반이 들었고요. 여기도 3반 항상 3반이 잘 들었고, 여기도 치마배도 딱 붙어갖고, 자, 오가져 갖고 3반이 잘 들었습니다. 여기 밴을 한번 보십시오. 밴이 바다식으로 약간 되는 밴으로 나왔네요. 자, 3반에 밴도 까랑까랑하고 빛도 잘 나네요. 자, 이쪽에서도 산반이 잘 들었지요. 이쪽에서도 산반이 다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항산반입니다. 6번 항산반 한촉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7번 뿌리도 깨끗하고요. 항산반입니다. 이것도 오리지널 항산반 밴도 까랑까랑합니다. 항산반입니다. 7번은 또 항산반입니다. 한촉에 1신화 있고요. 크기는 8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난초가 바닥바닥 막 엄마촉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번에 신화촉 한번 보십시오. 신화촉은 이런 식으로 자, 산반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밴도 엄청 좋고 산반도 이런 식으로 깊게 잘 들어가 있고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난초 엄마촉 한번 보십시오. 엄마촉도 약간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가쪽으로 살살 산반은 밀려가 있고요. 여기는 산반이 잘 들어가 있는데 여기 소멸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산반 나오는 이런 거 보니까 깊이 들어서 이거는 소멸 안 될지도 안 될 것 같는데 모르겠습니다. 자, 산반 항산반은 잘 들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산반은 좋은 산반입니다. 이게 자, 이쪽에서도 신화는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7번 항산반 한쪽에 1신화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8번 뿌리 성장 좀 살아있고요. 8번 뿌리 좋습니다. 이것도 단엽 산반입니다. 산반도 좋습니다. 색깔도 잘 들어오고. 자, 8번 맞습니다. 8번은 단엽변에 3반입니다. 한쪽에 1신화 있고요. 크기는 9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3반에 잘 들어있습니다. 항산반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항산반 밴 한번 보십시오. 단엽밴입니다. 자, 3반도 이것도 잘 들어가 있고요. 완전 무광의 단엽밴입니다. 그럼 신화 한번 보십시오. 신화도 이런 식으로 잘 빠져가고 완전 단엽밴에 3반은 나오고 있네요. 단엽밴입니다. 단 성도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완전 까랑까랑합니다. 여기 보시면 3반에 여기는 또 3반 호식으로도 안쪽에는 쫙 걸려가 있고요. 신화에는 여기 보시면 3반 호로 쫙 걸려가 있지요. 밴이 엄청 좋습니다.
괜히 오가 져갖고 이런 식으로 산반도 잘 들어있고요. 이쪽에도 호식으로도 치마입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난초는 엄청 좋네요. 단엽 빼면 이것도 뭐 까랑까랑합니다. 8번 단엽 빼네 3반 한촉에 1신화에 금액은 11만원입니다. 9번 뿌리 깨끗이 좋네요. 뿌리 깨끗이 좋고요. 뿌리는 좋습니다. 벌브도 좋고. 자, 3반입니다. 3반 호식으로도 쫙 들어가 있습니다. 난초는 좋습니다. 자, 9번은 항산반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13cm에 넓이는 0.8입니다. 아, 난초 이것도 예비입니다. 자, 3반 항산반. 내 거는 다 예비다 해야지요. 저거는. 그런데 예비인 건 어쩌겠습니까? 예비입니다. 자, 항산반. 자, 이쪽도 3반. 자, 이것도 보시면 3반 호식으로도 쫙 꺼져 있습니다. 밑으로. 자, 이런 식으로 쫙 끝까지 딱 꺼져 있으면 3반 호식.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3반 호식으로도 잘 꺼져 있고. 자, 난초. 자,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난초가 딱 서갖고, 자, 멋있게 보이네요. 자, 내만 멋있게 보이는 건가? 구독자님들도 멋있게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난초는 항산반이 잘 들어가고 끝으로 잘 들어가 있어갖고 좋아 보이네요. 3반 호식으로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가쪽으로. 자, 다음에 뭐에 태어날지 모르겠는데, 뭐 노코로 태어날지 금계로 태어날지. 이건 항색 3반이게 금계로 나올 수도 있고요. 뭐 그냥 3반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럼 또 뭐 중투로 나올 수도 있고, 그건 모르겠습니다. 자, 이 호가 있어서. 자, 9번 항산반 한촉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뿌리. 자, 약간 탄에서는 뿌리는 건강하게 좋네요. 자, 중투입니다. 신화가 두 개 달렸고요. 항색 중투입니다. 자, 중투입니다. 자, 뿌리도 좋습니다. 10번. 10번은 중투입니다. 한촉에 2신화 있고요. 크기는 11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항색이 좀 약간 항색에 개나리 색깔에, 자, 요번에 신화 나오는 거 한번 보십시오.
자, 깨끗이 각도 잘 쓰고 진화도 잘 멋지게 관계 힘을 받아가 나오네요. 딱 오가져 갖고 힘을 받아가 나오고 있습니다. 힘을 잘 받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 잘 받아갖고 이것도 신화에 한번 보십시오. 여기도 잘 받아갖고 신화가 잘 깨끗이 올라오고, 여기는 자, 여기 면 보십시오. 깨끗이 잘 올라오고 있네요. 항생이 엄청 진하게 잘 들어가 있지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10번 중투 한촉에 1신 2신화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